어둡고 위험한 밤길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전기 없이도 환하게 비춰주는 태양광 가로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최고, 인기 베스트셀러 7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어떤 제품이 가장 밝고 튼튼하고 효율적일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내 공간에 딱 맞는 태양광 가로등을 찾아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베스트 7 MJD 투광등.
첫 번째 제품은 태양광 MJD 투광등으로 100W부터 600W까지 총 5가지 타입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분위기에 맞춰 흰빛과 노란빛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분리형 가로등 형태로 태양광 패널을 따로 설치할 수 있어 그늘진 곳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특히 방수 문제가 자주 일어나는 저가 투광등과 달리 IP68의 높은 방수 등급을 갖춰 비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높은 곳에 설치하더라도 손쉽게 제어가 가능해 많은 분들이 꾸준히 찾아주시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베스트 6 MJP 투광등.
다음으로는 태양광 MJP 투광등입니다. MJD 투광등에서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60W부터 1500W까지 무려 7가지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상시 모드와 감지 모드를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감지 모드로 사용 시 최대 50시간 사용이 가능해 제품 중 가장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지 모드는 센서 기준으로 최대 8m 거리에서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평상시에는 미등을 유지하다 움직임 감지 후 100% 밝기로 점등되어 보안 강화와 함께 에너지 절약 효과까지 제공합니다. 또한 일체형 뒷면 프레임과 두꺼운 실리콘 패킹을 적용하여 물에 잠겨도 끄떡없을 정도의 이중 방수 효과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실제로 5시간가량 물속에 넣어두고 실험해본 결과 어떠한 결함도 생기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베스트 5 태양광 감지 일체형 프로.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태양광 감지 일체형 프로입니다. 조명과 태양광 패널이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심플한 디자인과 뛰어난 공간 활용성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800W와 1200W 두 가지 타입으로 제공되며 상시 모드와 감지 모드를 모두 지원합니다. 감지 모드 사용 시 센서 기준으로 최대 8m 거리에서 움직임을 감지하며 평상시에는 미등 상태를 유지하다가 움직임이 감지되면 100% 밝기로 전환됩니다.
리모컨 작동 거리는 최대 12m로 높은 곳에 설치해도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야외 주차장이나 공장 입구와 같은 높이 설치해 넓게 밝혀야 하는 장소에 적합합니다. 가로등 암대 뒤쪽 브라켓의 나사 홀 간격은 11.5cm, 볼트 길이 6cm로 설계되었으며 필요한 경우 전용 필름 밴드를 이용하여 추가 고정도 가능해 전문가들도 많이 찾는 제품입니다.
베스트 4. 태양광 팬텀 프로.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태양광 팬텀 프로입니다. 이 제품은 300W와 600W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시 모드와 감지 모드를 함께 지원합니다. 감지 모드 사용 시 센서 기준 최대 10m 거리에서 움직임을 감지하며 평상시에는 20% 밝기의 미등 상태로 켜져 있다가 움직임이 감지되면 100% 밝기로 전환됩니다. 패널과 조명은 좌우로 각도 조절이 가능해 설치 장소와 태양 방향에 맞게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가로등 암대 뒤쪽 브라켓의 나사 간격은 약 11.5cm, 볼트 길이는 약 6cm입니다. 전봇대와 같은 큰 기둥에 설치할 경우 전용 필름 밴드를 활용해 고정이 가능합니다.
베스트 3. 태양광 UFO 클로버.
다음은 독특한 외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태양광 UFO 클로버입니다. 이 제품은 단일 타입으로 제공되며 완충 시 최대 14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클로버는 360도 전체를 비출 수 있는 LED를 탑재해 사각지대 없이 빛을 고르게 퍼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공원이나 야외 운동시설 같은 공간에 적합합니다. 본체는 다이캐스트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강도가 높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녹이 슬지 않아 장기간 야외 사용에도 안전합니다. 하단 연결부의 내부 지름은 78mm이며 내부 지름에 맞는 기둥에 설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on/off 리모컨이 함께 제공되어 높은 기둥에 설치된 경우에도 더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베스트 2. 태양광 UFO 스퀘어.
여섯 번째 제품은 고급스러운 매트 블랙 컬러로 디자인된 태양광 UFO 스퀘어입니다. 이 제품 역시 단일 타입으로 제공되며 완충 시 최대 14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세련된 외형은 단순히 조명을 넘어서 공간의 인테리어 포인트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각형 형태의 360도 LED는 전 방향으로 고르게 빛을 퍼뜨리며 고휘도 고품질 LED를 사용해 넓은 면적을 밝힐 수 있습니다. 주로 3m 이상의 높이에 설치하는 제품인 만큼 원거리에서도 on/off가 가능하게끔 리모컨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불가피하게 갑자기 소등해야 할 상황이 생겨도 혼자서 쉽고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하단 연결부의 내부 지름은 78mm이며 내부 지름에 맞는 기둥의 설치를 권장드립니다.
베스트 1. 태양광 감지 일체형 메가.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태양광 감지 일체형 메가입니다. 메가 100부터 400까지 총 4가지 모델로 구성되며 상시 모드와 감지 모드를 함께 지원합니다. 태양광 감지 일체형 메가는 뛰어난 성능과 간편한 설치를 갖춘 혁신적인 제품으로 가장 작은 모델조차 90cm 이상의 대형 크기로 넓은 영역을 효과적으로 조명합니다. 패널과 본체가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조립이 간편하며 하단 연결 홈에 기둥을 삽입하고 피스만 체결하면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하단 연결부의 내부 지름은 78mm이며 내부 지름에 맞는 기둥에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센서 기준 최대 19m 거리에서 움직임을 감지하는 고감도 센서와 동일 범위에서 작동하는 리모컨으로 높은 설치 위치에서도 제어가 용이합니다. 도로, 부두가, 대규모 야외 시설 등 대형 공간에 최적화된 메가 제품은 동급 스펙의 타사 제품 대비 3배에서 5배 합리적인 가격으로 탁월한 성능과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총 7가지의 가로등 베스트셀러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각 제품의 금액은 영상 설명란 링크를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